두 번째 영상입니다. 자, 이제 육십오 쪽인데요. 자, 이제 조사 설계에 관련된 얘기가 있는데, 그 조사 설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쯤, 제가 수업 시간에는 언급을 안 한 것 같아요. 육십오 쪽에 아래에서 세 번째 줄 보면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있습니다. 자, 자유롭게 사람들끼리 모여서 특정한 그 어떤 주제를 찾아 나가는 방식. 자, 이때 중요한 그 규칙은 타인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, 안 된다, 부정적이다, 자, 그거는 그 왜 그런 말을 하느냐, 이런 형태의 단어를 완전히 쓰지 않고, 자, 오로지 자유롭게 얘기를 해서 나름대로 그 사람들끼리 자, 좋은 아이디어 하나를 위해서 이게 자, 모, 모아져 가는 그런 과정이 바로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비난과 비판은 금지다 라고 이제 하는 게 바로 육십오 쪽의 아래에서 세 번째 줄의 얘기고요. 자, 이거는 실제로 그 저 회의할 때 아마 많이 겪으시게 될 겁니다. 이런 거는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계시는 분들께서 할 수, 이제 겪을 수 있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거죠. 자, 그 어디냐면요. 자, 좀 조금만 더 넘어가겠습니다. 그 우리가 설, 뭐 실험 설계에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요. 자, 이 칠십 쪽에 보면은 인과관계 추론의 세 가지 조건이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자, 아까도 첫 번째 영상 말씀드린 것 같아요. 원인이, 자, 결과보다 원인이 먼저 시간적으로 생겨야만 된다라는 거. 시간적 선후성. 아, 이거 왜 이걸 제가 얘기하냐면은 이게 언제 벌어진 일이냐를 가지고 논쟁을 벌일 때가 있어요. 그 다음 누가 먼저 했느냐 안 했느냐. 이게 현장에서 뭐 또 우리 복지 현장에서 나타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. 누가 먼저 그 일을 했느냐, 누가 나중에 했느냐, 이런 것들이요. 자, 그 다음에 원인이 바뀌면 결과도 바뀔 수 있다는 거, 공동 변화의 조건, 이것도 이제 한 번쯤 고민을 해봐야 될 수 있, 고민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자, 요 정도 시간의 선후, 먼저냐 나중이냐, 그 다음에 원인이 변하면 결과도 바뀔 수 있다는 요거 정도가 이제 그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자, 우리가 이제 저 가장 많이 겪으실 거는 자, 이제 칠십삼 쪽에 이제 준실험 설계죠. 자, 이거는 자, 변수를 완전히 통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할 수밖에 없는 준실험 설계가 대부분이다, 사회과학에서는요. 자, 그 다음에 그 이제 칠십사 쪽에 맨 아래 문단을 뭐 원시 실험 설계라고 했는데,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우리가 사람을 붙잡아 놓고, 특히 복지, 사회복지 영역은 대인 서비스다 보니까 사람을 오래 붙잡아 놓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, 자, 이 원시 실험 설계가 어쩌면 더 정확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칠십칠 쪽에 기초선과 개입 단계라는 얘기는 이건 아마 저 상담심리 쪽에서 더 잘 배우셨을 거예요. 그래서 단일 사례, 내가 오늘 바로 내 앞에 있는 아동, 자, 내가 바로 내 앞에 있는 뭐 어린이, 이게 바로 이제 단일 사례, 한 명의 어린이, 한 명의 청소년, 자, 여기에 관련된 기준선, 기초선, 여기에 관련된 얘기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팔십 쪽에 이제 한 번쯤 제가 설명드린 것 같아요. 이제 후광효과에 좀 조심해야 된다. 한 가지를 보고 그 사람의 전체를 다 평가하면 안 된다라는 후광효과를 조심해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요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설문지를 만들 때 가장 흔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게, 자, 구십일 쪽에 명목 척도. 자, 뭐 소득 수준, 성별, 사는 지역, 이런 것들이 이제 명목 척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구십일 쪽입니다. 자, 서열 척도라는 거는 이제 순서, 순위, 등급을 표현할 때, 자, 가장 뭐 예를 들어서요. 자, 가장 그 좋아하는 것부터 세 개를 고르시오. 일 순위, 뭐 이 순위, 뭐 이렇게 고르는 거, 이런 것들은 설문 문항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구십이 쪽에 등간 척도인데요. 자, 등간 척도 같은 경우, 그리고 비율 척도 같은 경우는 뭐 점수, 뭐 아예 그냥 뭐 구십 점, 팔십 점 점수, 이런 것도 예, 충분히 척도가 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예, 매우 불만족, 어, 매우 만족, 우리가 보통 오 점 척도, 이런 것들이 바로 등간 비율 척도 수준에서 아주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것, 이런 척도들은 예, 많은 사람들이 이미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유-, 그 비슷한 유사 사례를 많이 찾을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저 구십오 쪽에 네모칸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리커트 척도는 앞으로 뭐 우리가 저희가 저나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뭐 우리 이, 이 우리가 이 완전히 일을 예, 그만둘 때까지 여-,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척도는 요 정도 정도 보면은 거의, 거의 다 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한 번쯤 말씀드렸던 그, 그, <clears throat> 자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척도 중에서 이제 보가, 저, <clears throat> 우리가 그 sociometry, sociometry 같은 구십, 구십구 쪽, 백 쪽에 나와 있는 거는, 자, 이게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, 자, 컴퓨터가 대신, 자, 사회 연결망을 이렇게 그려주고 한다라는 거 잠깐 언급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실 기말고사까지, 기말고사 타당도 문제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긴 한데, 그 타당도는 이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중요해요. 이 타당도가요. 그 다음에 신뢰도도 마찬가지인데, 이 여러분 신뢰도하고 타당도는 이게 내가 정말 연구를 하고 내가 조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이거를 따질 일이 별로 없어요. 제가 볼 때는요. 특히나 현장에서, 사회복지 현장에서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를 따질 수 있을 만큼의 여유 시간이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안타깝게도 가장 좀 그 현실과 괴리가 있는 부분이 시험에서는 너무 중요하고 공부하는 사람한테 너무 중요한데 막상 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는 이제 그렇게 뭐 많이 쓰이지 않는, 가끔은 언급조차 되지 않는 그런 얘기들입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도 뭐 만약에 이제 좀 내가 틀린 거를 좀 찾고 싶다 그러면은 백이 쪽과 백삼 쪽에 내적 타당도를 저해하는 요인들, 뭐 성숙, 역사, 상실 뭐 이런 것들은 뭐 틀린 내용을 찾아내는데 알고 계시면 좋을 수는 있죠. 자, 그리고 이제 백십 쪽과 백십일 쪽까지 보면은 뭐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, 그 다음에 백십이 쪽 그 유명한 양궁사진, 총, 총 과녁사진, 과녁 이제 그림, 그 다음에 측정 오차 뭐 이런 것까지 있는데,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쪽으로 공부를 하실 분들은 이게 중요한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제가 뭐 별다르게 이거를 다시 반복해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